자, 얘는 뭔데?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 AK를 배수를 다 모아둔 거잖아, 배수. 어? 배수를 다 모아둔 걸로 정의할 때 집합 이거의 원소의 개수를 물었다고.
네.
자, 이거의 원소의 개수는 뭔데?
13개.
왜? 어떻게 되는데?
17의 배수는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뭔데? 집합적으로 보면 A17 합집합 A3, A5, A7 이렇게 되는 거지. 집합을 쓰면.
네.
그럼 얘는 뭔데? 3, 5, 7을 다 공통이잖아.
3, 5, 357.
3, 5, 7이잖아. 다 합쳐지잖아.
아, 257인 줄 알았.
그럼 이게 105잖아. 3, 5, 7 아이가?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17의 배수가 몇 개고?
아, 11개,
11개고 105의 배수는?
1개.
그 다음에 공통은 없지.
네.
그러니까 12개지.
아,
그 2번이지.
네, 네.
됐나?